내일 전주를 갑니다. 전주국제영화제를 아주 벼락 맞듯이 가는데 오이식이 전주에 있어요. 근데 내일 전주 날씨가 비가 오는데 최고기온 23도 미친 것 같습니다. 내일 입고 갈 옷. 제가 전주국제영화제를 벼락 맞듯이 가게 된 이유가 직사각형 삼각형이라는 이준 배우가 감독을 한, 연출을 한 작품, 영화가 전주에서 상영을 한대요. 간다 극단 배우들이 함께 참여를 했는데 오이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벼락 맞듯이 가는데 심지어 지금 전주에 있대요. 지금부터 벌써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베어베터라는 오이식 배우님 덕분에 알게 된 일하는 발달 장애인들의 기업인데 그 기업의 굿즈로 나온 티이고, 그 오이식 배우님이 아니더라도 제가 내일 직사각형 삼각형 외에 발달장애인 관련한 다큐 영화도 하나 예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러 가기 위해서 이 옷을 입고 갈 계획이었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하자면 진짜 진심으로 이 배우들이 제가 쓴 좀 이 부족한 대본을 정말 연기를 잘해줬다고 생각하고요. 저한테 이런 대본을 줬으면 저는 아마 집어 던졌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하라고 하지 싶은데 말도 안 되는 대본을 너무나 멋지게 연기해준 배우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비도 갑자기 오고 했는데 이렇게 가득 앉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영화 완성된 거 처음 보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근데 또 이렇게 관객분들이 이렇게 꽉 차가지고 영화를 완성시켜 주시고 또 호응까지 너무 적극적으로 해주시니까 더할 나위 없게 행복하고 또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영화 오늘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출제국이 딱 좋은 나이죠.
새 직업 같기 딱 좋은 나이죠.
아, 배고파. 3시 44분에 첫 끼 먹습니다. 영화제 제휴되는 업체라서 티켓을 제시하면 버거 할인해준대요. 근데 부타 안 걸리는데 찾다가 여기 왔는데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아침부터 기차 타고 늦을까봐 단팥빵 한 개 먹고 영화 보고 4시인데 이제야 좀 한숨이 놓이네요. 원래 여행 계획 엑셀로 짤 정도로 J인데 진짜 아무 계획 없이 왔어요. 벼락 여행이라서. 먹을 것도 그냥 제휴 업체가 있다, 할인을 해준다, 그것만 알아놓고 리스트 몇 개만 봐놓고 부터 안 걸리는데 그냥 냅다 왔고 피해 여행 도전해보겠습니다. 번에 버터 향이 너무 좋은데?
궂은 날씨인데도 관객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또 끝까지 앉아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가 정말 <laughs> 갑자기 많이 퍼붓더라고요. 네, 또 그 비.
영화제를 와서 혼자 영화를 보고 맥주 한잔 하니까 되게 낭만이 있는데요.
저희 이거 식후에 밖에 입가심 하시라고 식후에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들턱 매장도 너무 깔끔하고 친절하시고 음식도 맛있고 자꾸 뭘 주세요. 전주에 한번 오시면 들러보시는 거 추천. 전주국제영화제 자체도 처음이고 이렇게 혼자 영화제를 와서 낯선 곳에 와서 너무 걱정이 많았는데 모든 분들이 친절하게 해주시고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첫날 아주 대만족입니다. 내일 가야 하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네요. 그냥 잠만 자면 된다는 생각으로 힘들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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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분명 행복한데 힘들어요. 씻고 씻고 생각을 합시다. 어제 내려오기 전에 썼던 편지를 결국 전달을 못 드렸습니다. 레드카펫에 섰으면서 GV는 안 오셨더라고요. 언젠가 전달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영화를 보고 나서 이제 들었던 생각들을 조금 이렇게 편지로 또 언제 전달 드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벌써 11시 44분이라서 굉장히 피곤하긴 한데 오늘 본 영화 이야기를 조금만 할까요? 일단 직사각형 삼각형은 굉장히 골 때리는 영화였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티저에 봤던 대로 굉장히 연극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그 감독님이 GV에서 말씀을 하셨던 게 배우분들이 촬영에 들어가기 전에 연습실을 빌려서 이 작품을 처음부터 끝까지 원테이크로 가능하도록 무대를 하듯이 연습을 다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할 때도 실제로 대본의 순서에 따라서 3일에 걸쳐서 촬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희준 배우님이 감독을 하시면서 이희준 배우님이 속한 간다라는 극단의 배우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셨는데 거기에 속한 진선규 배우님, 오의식 배우님, 오용 배우님, 권소현 배우님, 정연 배우님 이렇게 많이 나오셨는데 무대를 하는 사람이 연출하는 영화 그리고 연기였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한 관객분이 이 내용을 영화도 너무 재밌었지만 무대로 봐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공감이 됐고 마침 또 아주 예전에 변용학의 먼 나라 이놈의 나라라는 간다의 옛날 작품 중에 그 제목만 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작품이야 라고 했던 건데 이 직사각형, 삼각형 영화와 비슷한 내용을 극으로 올린 게 그 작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더 궁금해졌는데 혹시 간다 다음 차기작은 변용학의 먼 나라 이놈의 나라 혹은 이 직사각형, 삼각형을 조금 더 다듬어서 무대에 올려주실 생각은 없는지 조금 바라봅니다. 되게 웃긴 게 이제 작년에 그때도 오늘 작품을 같이 했던 이제 최용준 배우님의 집을 장소 제공받아서 촬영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최용준 배우님이 없는 최용준 배우님 집에서 찍은 최용준 배우님이 안 나오는 영화라는 게 굉장히 웃겼습니다. 굉장히 한정된 공간에서 이 일이 이루어져요. 작은 집에서, 거실에서 혹은 부엌 식탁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약간 완벽한 타인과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완벽한 타인도 영화가 연극이 되었듯이 이 직사각형, 삼각형도 충분히 무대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오타쿠의 기대를 조금 말해봅니다. 그리고 이 영화 오의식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를 제가 지금 전주에 와서 딱 두 번밖에 못 본다는 게 너무 아쉽고, 그리고 영화 크레딧에 오의식 세 글자를 보는 게 굉장히 감격스럽더라고요. 아, 이게 무대도 드라마도 물론 좋지만 영화라는 장르를 너무 좋아하고 영화 크레딧은 또 느낌이 다르고 영화관이라는 공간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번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좋아하는 배우를 스크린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는 너무너무너무 소중한 순간이었어요. 이 개봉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VOD라도 내주시면 제가 사서 몇 번이라도 보겠습니다. 엔딩곡 음원 내주세요. 오의식 배우님이 그런 음색으로 이런 장르의 음악을 미친 것 같습니다. 이 영화가 개봉하면 엔딩곡 하나 들으려고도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내일 한 번 더 볼 때는 조금 더 구석구석 또 새로운 게 없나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봤던 영화는 하트투하트라고 이제 하트하트 재단의 발달장애인 분들이 하는 오케스트라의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였어요. 연출과 편집이 굉장히 신기했던 게 이 작품 소개 글에도 적혀 있었지만 관객들과도 가깝지 않고 이 영화 속에 나오는 그 대상과도 가깝지 않다라고 쓰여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는, 너무 잘 알겠는 연출이었어요. 어떠한 촬영 대상이 있는 다큐멘터리를 보면 촬영하는 제작진이 그 대상과 라포를 쌓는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질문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니면 오늘은 어떤 날인가요? 이런 내용이 나온다든지 자막으로라도 오늘은 오디션을 보는 날, 오늘은 어디에서 공연을 하는 날, 이 에피소드를 구분을 해주잖아요. 아, 이 내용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갑자기 연습실에 있다가 갑자기 공연을 하다가 갑자기 출근을 하고 갑자기 합주를 하고 이런 편집이었어요. 처음에는 저게 왜 정말로 갑자기 나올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이제 GV에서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는 캐주얼 시네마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관찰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이 영화를 제작하셨다고 해요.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이들이 발달장애인이라는 아무런 설명도 없고 본인이 직접 저는 발달장애인이고요 라고 하는 이런 말도 없었고 아무런 이제 배경 지식 없이 봤다면 저들이 발달장애인인가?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저는 이게 발달장애인의 이야기라는 걸 알고 봤으니까 너무 발달장애인 같지 않은 모습이라고 말하는 것도 어쩌면 실례일 수도 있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저들 사이에서 누가 비장애인이고 누가 장애인이지? 라는 걸 제가 찾고 있더라고요, 보면서. 아, 이게 굉장히 내가 어떤 편견에 사로잡힌 생각일 수도 있겠다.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냥 다 같은 이 사회를 살아가는 구성원들이고 그들도 그들의 역할을 하는데 그저 발달장애인이라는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누가 비장애인이고 누가 장애인이고 이걸 나눠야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설명 없이 이 다큐를 구성하셨다는 것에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얘기를 할 기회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젤리피쉬 연극을 볼 때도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성취라는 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분명 장애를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것을 해낸다는 것이 장애를 가지지 않은 사람보다 더 힘들고 더 지난한 과정이 물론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더 대견해 해도 되는가? 이 대견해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우위에서 하는 말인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내가 가져도 되는가? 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였고 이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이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취미나 이런 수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전공하신 전문가 분들로 구성된 오케스트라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고 놀랐다는 것도 좀 반성할 부분인 것 같고 그냥 저들도 똑같이 다른 어떤 예술하는 예술인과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예술인이구나 생각이 들면서 대견해 하지 않아도 되겠다. 그냥 그들의 성취, 성과만 놓고 같은 사람으로 바라봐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장애인을 바라봐야 하는 어떤 시선이라고 할까요? 장애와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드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게 아마 제가 앞으로도 가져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싶은데 이런 식으로 영화가 됐든 젤리피쉬 같은 연극이 됐든 많이 저한테 와줬으면 좋겠어요. 많이 부딪혀보고 많이 만나면서 해결하지 못하는 이 문제를 언젠가는 저만의 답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트 투 하트 굉장히 잘 선택한 영화인 것 같아요. 영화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너무 피곤하니까 자겠습니다.
안녕. 자려고 했는데 자기 전에 여행 못하겠습니다. 내일 일정을 조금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전주역까지 가는 셔틀이 있어서 셔틀 시간 이렇게 미리 알아놔봤고, 제가 제휴업체 이렇게 동그라미 쳐가면서 열심히 다니면서 모은 이 스탬프 선물 받으러 영화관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아침에 여기를 들렀다 가야겠습니다. 오후에 시간이 비어요. 그래서 사실 영화를 좀 더 보고 싶어서 표시를 해놓은 거는 이렇게 있는데 자리가 없어요. 젊은이들 다 영화제 오나 봐요. 안 되면 카페 가서 시간 때우다가 올라가야죠. 진짜 정리하고 자겠습니다. 둘째 날 아침 9시. 이건 클라이밍화 사고 받은 가방인데 짐 가방으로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1박 짐으로 딱 싸기 괜찮아서 썼습니다. 준비를 해놓고 조금 쉬다가 오늘 둘째 날 나가보겠습니다. 열심히 스탬프를 찍었더니 이런 걸 주네요. 종이 가방이 필요했는데 종이 가방을 얻어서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표정들이 되게 밝으셔서 더 좋고 <laughs> 네, 많이 기억에 남는 시간들일 것 같아요. 오늘은 GV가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억 잘 간직하고 다시 연기 꾸준히 열심히 할 거고요.
제가 보고 싶어서 만든 영화인데 또 관객분들하고 어제 보고 막 웃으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게 또 이 연출하는 재미구나 처음 좀 느껴봤던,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가기가 그래서 그 애초에 그 매직으로 구성된 모두가 매직이에요. 그렇죠. 영입 때 맞죠? 용역 때. 그러니까 그래서 잘 내가 편집을 못해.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나한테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 일단 예, 뭐 여러 가지. 부장님이 일이 생기고 그리고 나만 이거.
전주로 올 때는 날이 너무 안 좋았는데 떠나려니까 날이 너무 좋네요. 그래도 첫 전주국제영화제 잘 즐기고 올라갑니다.